굿모닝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저희가 휴일이거든요. 이렇게 사복을 입고 한번 쇼핑을 가볼까 하는데요. 기다려보세요. 제가 아우터를 몇 개를 입어볼까 하는데 첫 번째는 숏 무스탕 이런 느낌이었어요. 보여요? 기억해 주셔야 돼요. 두 번째는 그냥 무난한 롱코트. 이거 제가 겨울에 자주 입는 롱코트인데 이것도 굉장히 오버사이즈거든요. 얘도 빈티지 샵에서 산 것 중 하나인데 입어봤는데 예뻐가지고 그냥 냉큼 샀어요. 이것도 오버사이즈 블레이저입니다. 이런 느낌. 근데 또 이렇게 입으면 추, 춥잖아요. 추우니까 여기다가 이제 롱코트를 입으면 이것도 안에 체크 포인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느낌은 어떨까? 여러분의 픽은 뭔가요? 댓글? <laughs> 어쨌든 그러면 롱코트 너무 많이 입었으니까 오늘은 숏 무스탕으로. 얘가 안에도 털이라서 아주 아주 따뜻하거든요. 오늘은 이렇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도 좀 비슷하게 입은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이렇게 외출 준비를 야, 마쳤습니다. 지금 딱 열 시여서 이제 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아이스크림 싸줍니다. 저는 쇼핑을 다녀오겠습니다. 안녕. 이따 갔다 와서 패션쇼 한번 할게요. 안녕.